당신의 라이프스타일엔 어떤 에스유브이가 어울릴까요? 그랑 콜레오스는 유럽 감성이 느껴지는 부드럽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보다 도심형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인상입니다. 크기에서는 콜레오스가 전장 사천칠백팔십 밀리미터로 더 길고 토레스는 전고가 높아 보다 넓은 시야 확보가 가능합니다. 토레스는 일 점 오 가솔린 터보, 디젤 일 점 육, 그리고 하이브리드까지 세 가지 라인업을 제공합니다. 디젤 모델은 최대 토크 삼십이 점 육 킬로그램로 고속주행 안정성과 연비가 강점이며 가솔린은 백칠십 마력으로 도심주행에 적합한 세팅입니다. 하이브리드는 정숙성과 초기 응답성에서 가장 뛰어납니다. 반면 콜레오스는 이 점 영 디젤과 일 점 삼 가솔린 터보, 그리고 하이브리드로 구성됩니다. 디젤 모델은 백구십 마력과 부드러운 칠 단 디씨티 조합으로 장거리 운전에 탁월하며 가솔린 모델은 경제성과 가벼운 주행 감각이 특징입니다. 하이브리드는 전기모터 개입이 부드럽고 도심 연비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삼. 실내 공간, 편의 사양. 토레스는 운전석 중심의 레이아웃, 넓은 시트, 심플한 버튼 구성을 갖췄고 트렁크 공간은 기본 칠백삼 리터로 상당히 넓습니다. 하지만 인포테인먼트의 반응 속도나 유아이는 다소 아쉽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반면 콜레오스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고급스러운 소재 마감, 프랑스 감성의 편안한 시트가 장점이며 정숙성도 우수합니다. 이 열 공간과 트렁크 적재성은 토레스보다 약간 불리하나 승차감은 더 부드럽습니다. 사. 가격 및 유지비. 토레스는 디젤 모델 기준 약 이천팔백에서 삼천삼백만 원, 하이브리드는 삼천백에서 삼천육백만 원 선입니다. 콜레오스는 가솔린 삼천이백에서 삼천칠백만 원, 디젤은 삼천사백에서 사천만 원, 하이브리드는 사천만 원 이상으로 다소 높은 가격대를 형성합니다. 하지만 실내 품질이나 옵션 구성이 좀 더 고급화되어 있습니다. 오. 요약 및 추천. 강인한 외형, 다양한 powertrain, 실용성 위주의 구성이라면 토레스. 부드러운 주행감, 유럽 감성 인테리어, 고급 사양을 원한다면 콜레오스. 당신이 중시하는 가치에 따라 선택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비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차량 비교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